스타일, 가창력, 어쩔 거야!
발음이 되지 않아서. FocuSON.
어제 토라비스 자판이 전세계 데뷔를 발표하고 일본에서는 동네방네 정말 난리였어요. 이에 대한 반응들이 정말 많은데요. 대부분 국뽕 반응이 많으니까 그 부분은 앞에 조금만 소개해드리고 이후엔 이들의 세계 데뷔를 걱정하는 일부 사람들의 의견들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스타트. 세계적으로 한류 아이돌이 유행하고 있으니까 그런 스타일로 가려나 생각했는데 확실히 일본 자니즈 아이돌 느낌이 강하고 오히려 미국에서는 이게 더 새로워서 잘 먹힐 것 같아.
정말 축하해. 미국적인 곡을 만들 거라면 네이티브 미국인 그룹들으로 이미 충분한데 그들의 강점은 일본인이라는 거지. 일본의 문화는 전 세계에서도 인기이고 굳이 미국식으로 다가갈 필요는 없어. 예를 들면 해외에서도 인기 많은 일본 애니의 주제가를 담당하거나 하는 방법이 있지.
가창력을 좀 신경 써줬으면 좋겠어. 세계에서 팔린 아티스트들을 보면 가창력이 완벽한 사람이 많지. 세계를 겨냥해 움직이기 시작하는 건 일본인으로서 매우 기쁘기 때문에 노력해줬으면 좋겠어.
자니즈는 참 아직도 그룹명 한번 촌스럽네. 아라시도 처음 들었을 때 깜짝 놀랐었거든. 그룹명에 나라 이름은 넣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아. 딱히 일본 대표로 전 세계에 데뷔하는 것도 아니고.
일본에서 지금 가장 세계에 가까운 그룹은 엑스지라고. 실력, 센스, 전략적으로 전부.
데뷔할 나이냐고. 자니즈빠들은 한국의 수준을 좀 봤으면 좋겠어. 얼굴은 어떻게든 되겠지만 스타일, 가창력, 어쩔 거야!
케이팝에는 못 이길 것 같아, 솔직히.
유튜브에 검색해보니 꿈의 헐리우드라는 곡이 나오길래 영상을 봤는데 노래는 물론이고 영어 실력도 그렇고 좀 더 고쳐서 나오는 게 좋을 것 같더라.
세계에서 활약하는 케이팝 그룹들은 엄청난 연습량이 있고 멤버들 모두 춤도 노래도 수준이 높아서 성공하는 것 같아. 자니즈 기획사의 힘으로 이렇게 밀어줬는데 레벨이 낮으면 일본인으로서 창피하니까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
키가 작은 게 마음에 걸려. 해외에서는 바보 취급당하기 딱이잖아.
설마 왕자품 같은 의상으로 세계에 데뷔하는 건 아니지?
그룹 이름에 재팬 같은 게 붙는 게 너무 촌스러워.
하계의 레벨이니까 세계에서는 통하지 않을 거야.
일본인으로서 그저 순수하게 노력해줬으면 좋겠어. 가창력이 너무 없다 보니까 그 부분을 어떻게든 해서 일본인의 길을 만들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해.
이건 절대로 그만두는 편이 좋다고 생각해. 일본 아이돌의 수준은 세계적으로 보면 연습생 같은 거야. 아이돌의 성장을 즐기는 일본 문화는 세계에서 통하지 않는다고요.
같은 일본인으로서 힘냈으면 좋겠지만 아가텔 보니까 아쉽게도 케이팝의 짝퉁 같은 느낌이야. 노래도 움직임도 보고 있으면 비티에스 같은 느낌이 들어.
바, 바, 발음이 되지 않아서.